불교계 유일의 지상파 공익미디어 BBS가 개국 34주년 기념식을 열어 새 도약을 다짐했습니다. BBS는 어제 서울 본사 법당에서 이사장 덕문스님을 비롯한 임직원들이 함께한 기념식에서 방송포교를 선도하는 언론 매체 위상을 굳건히 다져나갈 것을 약속했습니다. 덕문스님은 방송국 설립부터 지금까지 이제는 만공회 이름으로 BBS를 후원해 주시는 청취자분들이 계셨기에 오늘 이 순간을 맞이할 수 있었다며 오랜 염원인 사옥 건립과 방송포교의 양적 질적 성과를 내는 것이 올해 목표라고 강조했습니다.
올해는 불교방송의 오랜 염원인 사옥 건립과 방송 포교의 양적, 질적 확대에 있어서 눈에 띄는 성과를 내는 것이 목표입니다. 즐겁게 일하고 보람있게 일하고 일한 만큼 개인 개인에게 보상이 돌아가는 누구에게나 권하고 싶은 직장으로 BBS 불교방송이 거듭나는 것이.
또 성기홍 BBS 사장 직무대행은 광주지방사 신임 사장에게 임명장을 수여한 뒤 인사말에서 가족이 자랑스러워하는 방송, 직원들이 즐겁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직장을 만드는 데에 진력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BBS는 이번 개국기념식에서 만공회 자문위원장 자용스님을 비롯해 회사 발전과 대외적 위상을 높인 직원과 자원봉사자들에게 시상하고 격려했습니다.